해저드 카운터는 상대 해저드, 해저드보다 먼저 따라. 어, 씨나인 뭐야? 아니 화물은 니가, 니네가 지켜야지. 나는 스트라이커인데. 우리 수비수 다 어디 갔어? 앞에서 신나게 다 따고 있었는데. 뭐야 얘네 왜 갑자기 싸우냐? 아니 이 새끼들 버스 받는 주제에서 왜 지들끼리 싸워요? 솔직히 싸워야 될 사람 나 아니야? 혼자 에이톤 트럭 끌고 있는데 지들끼리 싸우네? <laughs> 씨발 이거 지붕 타기 사기야. 온다 온다 온다. 반 밀어놓고 <laughs> 완벽한 카운터. 아니 씨발 버스는 내가 다 태운데 왜 지들끼리 싸우냐? 또래이선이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 하등 생물 새끼들 지들끼리 막 싸우던데? 이십 퍼센트 오른 거 너무 짜짜 짜짜다. 이거 똥 싼 새끼는 점수 조금 주고 버스 태워주는 사람은 점수 많이 올라야 돼. 너무 공평하게 올라가. 뭐 공산당이야? 돌피해. 아이고. 아 좀 힐을 쳐받고. 아니 힐러 새끼가 감히 탱커한테 대드네. 오케이. 나는 버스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. 항상 내가 내가 뭔가를 해줘야 돼 우리 팀은. 음 참. 아 내가 지금 너무 빡겜하고 있나? 여러분 제가 너무 빡겜하고 있나요? 모니터 속으로 들어가겠네. 뭐야 병신. <laughs> 저 새끼 내 벽에 뒤짐. 벽을 깔아놓고 내려오다가 콩.
메리 솔로 크리스마스.
어, 어 안녕하십니까. 저 같은 경우 맨날 솔로예요 맨날. 크리스마스는 원래 혼자 보내는 거. 상대방 이태준. 이태준 게임 다시 적게 만들자 라고 우리 팀이 말하네. 자 쓱싹 썰어볼까. 잡았어. 그냥 뒷라인만 물면 돼. 이태준 저분 복귀하셨습니다. 복귀. 복귀했으면 나한테 신고식 해야지. 뭔지 알지? 아 뒷라인 가고 싶은데.
야야야야, 아, 아, 야, 씨발 나노. 일단 피부터 좀. 피부터 야금. 키리코 컷. 해저드 딸피. 야, 정리만 해. 킬은 내가 다 할게. 위도우 컷. 나 빠진다. 케어 케어. 야, 할지도 없으면 피나 줘. 지금 현재 위도우 궁극기 상태. 소전 컷. 위도우 컷. 준호부터 보세요. 준호부터. 준호 보고. 키리코 컷. 위도우 컷. 트레이서 컷. 아니 미, 미용실 차릴까? 컷 존나 잘하네. 근태 살롱으로 오세요. 아니 이태준 씨, 아니 복귀했으면 저한테 신고를 하셔야죠. 전입신고 저한테 해야지. 트레이서 했네? 까꿍. 나이스, 살았어. 겐지 컷. 겐지 잡았고. 나 위도한테 갈게. 수면 뺐다. 케어 케어. 수고했다. 처만나라 수고했다. 각성한 게 아니라 그냥 대충 했어요. 호들갑 떨지 마세요. 음... 현재 마그마 핵 오인큐 돌아다닙니다. 미안해 미워해. 싹 다 신고 넣어주십시오. 어, 홍호해님 본인 주민센터 가서 신고 넣으세요. 탱커 할 만큼 했으니깐요. 어, 손불 한 판 해야겠다.
아, 아, 아 재채기 나와서 눈 감겼다 씨발. <laughs> 위도 안 뺐어? 어디 있는데? 확인. 서프라이즈. <laughs> 절대 위도 정면을 조심해라. 위도 어디 있어? <laughs> 아니 이 새끼 뭐임? 이거 말도 안 돼 이거. 근데 해저드 안 질리냐? 그 질문을 아주 잘못했어. 너 모하메드 살라한테 야 축구 안 질리냐 라는 질문이랑 똑같아. 지금 해저드 메타인데 해저드 존나 해야지. 이걸로 지금 나 복귀했습니다 마스터. 또 다음. 거기 애쉬 준호 핵임. 우리? 애쉬님 핵이에요? 마이크 가능? 근데 뭐 핵, 핵이면 어쩌라고. 뭐 저, 저, 져달라는 소린가? 저 알죠? <laughs> 뭐 승부 안 해줘요. <laughs> 저도 핵쟁이한테 존나 당하는데. 핵 옹호가 아니라 내가 뭐 상대 핵 만났을 때 무승부 해달라고 한, 한 적 있어? 애쉬 준호 핵이라고 어쩌라고. 아니 저 새끼 어쩌라는 거야. 그래서 어쩌라는 거야 씨. 신고는 해줄게. 아니 나도 핵쟁이 있을 때 무승부 해달라고 하지도 않는데 자꾸 상대가 핵이에요 핵 핵이라고요. 그럼 내가 <laughs> 씨 어쩌라고 진짜. 아니 나 같은 경우 대통령이 와도 무승부 안 해줘요. 저는. 전 오버워치 원 때부터 그랬어. 전 무승부 없음 그냥 함. 지면 지, 지면 지는 거지 뭐. 걔 고아년이네 뭐 이러는데. 저 사람 누군데요? 프로게이머임?